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11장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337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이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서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네, 저희가 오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하반절 말씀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에 새벽 기도를 함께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 중간에 내용들이 쭉 이렇게 빠져 있는데 아마 각자 큐티를 했으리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호수아 11장 하반절 말씀은 11장에서 그러니까 전반절이죠. 전반에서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최종적으로 특히 북쪽 연합군과 전쟁을 치르면서 그들에게서 승리하고 이제 완전히 가나안을 정복하게 되는 그 내용이 오늘 내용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16절부터 23절은 가나안 정복이 마무리되는 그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6절, 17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6절에 보시면은 이런 내용이죠. 여호수아가 마지막 절에 마지막 부분에 점령하였다 이렇게 돼 있죠. 여호수아가 이같이 점령하였다. 다시 말해서 가나안 땅을 완전히 차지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차지한 땅이 어딘지를 구체적으로 열거하고 있죠. 그 온 땅, 그 온 땅은 어딥니까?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온 땅을 점령했는데 그 땅이 이렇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한 이 열거한 그 땅들은 어떤 땅입니까? 이제 이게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곧 그곳이 어떤 곳이냐? 세일로 올라가는 곳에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다. 예, 이게 뭐냐면 세일로 올라가는 곳에 할락산에서부터, 이건 남쪽 끝을 이야기하고요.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다. 이건 북쪽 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쪽 끝 경계에서부터 북쪽 끝 경계, 다시 말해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 땅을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다고요? 다 정복했다. 이제 완전히 성취했다, 얻었다, 차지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결론의 말씀이 주어진 거죠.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여러 전쟁을 치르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18절 19절을 보시면은 이 여정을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족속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싸워서 다 점령하였다. 그러니까 지금 가나안에 들어와서 전쟁을 치르고 정복하는 과정을 간략하게 말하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모든 왕들과 싸웠다. 그러니까 한두 군데가 아니죠. 엄청나게 많은 왕들과 싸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내일 본문에 보면은 쭉 어떤 왕들과 싸워서 정복했는지 나옵니다. 예, 꽤 많은 왕들이 있다는 걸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 지금 이 18절 19절에서 우리가 두 가지 표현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과정이 짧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성경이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왕들과 싸워서 정복한 기간이 오랫동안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예, 히브리어로 많은 날들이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 오랜 기간을 의미하는 거죠. 이거 뭐 왜 이 표현을 했을까요? 성경은 의미 없이 이렇게 기록하지 않는데 왜 이 표현을 썼을까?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 과정이 짧지 않았다 하는 의미를 지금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기간이 짧지 않았다, 오랫동안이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왜 이 표현을 썼을까요? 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이 기간이 짧지 않았고 오랫동안이었다라고 표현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이렇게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시간이 걸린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 기간 동안 어떻게 했다는 거죠? 많은 왕들과 싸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인내하며 기다리며 오랜 기간 싸웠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다 하는 거죠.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또 원칙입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다 하는 겁니다. 물론 약속하신 대로 바로 응답하실 때가 있긴 있죠. 그러나 대부분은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런 시간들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 싸우며 인내하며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기로 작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완전히 차야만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때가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인내해야 되죠. 기다려야 되죠. 그리고 때로는 싸워야 되는 거죠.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린다고 할 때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끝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그 기간이 때로는 길 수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을 인내하며 기다리며 싸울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오랫동안의 시간을, 주어진 그 기간을 잘 인내하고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인들의 자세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잘 기억하면서 또 우리의 신앙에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더 잘 봐야 되는 것은요, 뭐냐면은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다. 그러니까 그 가나안 땅에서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다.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했다. 이건 무슨 말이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이행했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어떤 곳과도 화친하지 말고 완전히 진멸해야 된다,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뭐죠? 정복이 마쳐진 이 시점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다 지켜 행했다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은 왜 화친했는가? 이거는 이스라엘의 잘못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것을 이 기브온 주민이 속였죠. 멀리 있는 나라다 그러면서 와가지고 화친을 요청하면서 그들을 속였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가나안 땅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킬 수밖에 없어서 기브온 족속과는 화친을 맺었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고 완전히 그 어떤 족속과도 화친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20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게 하며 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 지금 명령대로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제거를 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있는 이 나라들, 민족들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기브온 주민들 같이 할 수도 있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그 구절을 우리가 공부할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승리하는 승리 소식을 주변 나라들이 듣고 두려워하면서 두 가지 반응을 보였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는 화친을 제안하는 거, 또 하나는 대적하는 거. 그런데 기브온 주민들은 화친을 사실 제안한 거죠. 물론 속였지만 자기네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살 수 있는 방법은 살려달라고 하는 거죠. 화친을 맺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살아남았는데 나머지 나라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절을 그렇게 그에 대해서 이 구절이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왔다 하는 거죠. 여기서 이 마음이 완악하다는 말은 언제 썼던 그 히브리어 단어냐면 출애굽 때 바로가 마음이 강팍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그들을 보내주지 않았다. 이 내용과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이때 사용했던 단어가 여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은 결국에는 자기가 스스로 선택한 거죠. 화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화친하지 않고 대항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거를 그대로 내버려 뒀다는 거죠. 마음이 완악해졌다는 게 그들이 완악하지 않은데 완악하게 했다는 게 아니고 완악한 채로 그들이 선택한 죄악의 길에 그냥 머물러 있도록 그렇게 내버려 뒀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 그렇게 진멸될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을 그 죄로부터 떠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어야 나와야 심판받지 않는데 그들은 그대로 그냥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됐다라는 이야기를 쭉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21절 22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그때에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지금 이 27절은 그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점령하고 모든 민족들을 다 이렇게 진멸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건데 그에 대한 설명 중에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민족들을 족속들을 다 진멸했다라는 말과 아울러 좀 더 구체적인 내용 하나를 따로 떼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의미가 있어요. 예, 무슨 말이냐면 여호수아가 누구를 멸절했다는 거죠? 예, 아낙 사람들을 멸절했다. 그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다 하는 거죠. 예, 이 아낙 사람들을 멸절했다는 표현을 다시 끄집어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아낙 사람들 멸절한 게 왜 중요할까요? 이 아낙 사람들은, 아낙 자손들은 어디에 나오는 내용일까요? 예, 민수기 13장에 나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에 이미 도달했을 때에 정탐꾼 12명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때에 10명의 정탐꾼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라고 하면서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민족들과 비교하면서 표현했습니다. 그때의 거인족, 그러니까 우리가 메뚜기처럼 보일 수 있을 수밖에 없는 거인족, 그들이 본 거인족이 누구냐면 아낙 자손입니다. 그래서 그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가나안 땅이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포기하고 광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40년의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낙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두려움의 대상이고, 그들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못 들어가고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게 된 원인이 바로 아낙 자손이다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아낙 자손을 어떻게 했다고요? 가나안 땅을 차지하면서, 결국에는 들어가서 차지하면서 그 아낙 자손을 멸절했다. 완전히 제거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두려움의 대상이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했던 원인을 완전히 제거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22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예, 아낙 사람을 완전히 제거했다. 원인을 완전히 제거했다. 방해물을 완전히 제거했다. 두려움의 대상을 완전히 제거했다. 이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가사와 가드, 아스돗은 블레셋 지역이니까 가나안 지역이 아니죠. 여기는 아낙 자손이 좀 남아 있었는데, 그러나 약속한 땅에서는 완전히 제거되었다. 그러니까 뭘 제거한 거죠? 결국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걸 제거했다는 말은 믿음을 없게 만들었던, 믿음을 흔들게 만들었던 그 원인을 제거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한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졌다 하는 거죠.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것까지 제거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졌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23절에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시 말해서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으로부터 주어진 그 약속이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이어졌던 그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었다. 하나님의 약속은 완전히 성취되었다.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다. 이제는 평안을 얻게 되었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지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지금 과정, 광야를 거치고 있는 과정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뭘 깨달을 수 있습니까? 예, 우리도 가나안 땅에 언젠가 분명히 들어가게 될 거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나 아직까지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그 시간까지 기다리는 것이 필요해서 좀 힘들지만 우리가 그 기간을 인내하며 보내고 있는 거죠. 그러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리고 이 성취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명령을 우리가 지켜 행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리고 때로는 아낙자손 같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머뭇거리게 하는 그런 대상들이 나타나겠지만 그들을 우리가 제거하면서 이 행진을 계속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행진을 결국에 마치는 그때에는 전쟁이 그치고 참된 안식이 올 거다. 우리가 믿고 지금 바라보는 게 바로 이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이 바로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죠. 새벽마다 일어나서 새벽기도 드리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려고 몸부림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결국 들어가서 안식하기 위해서 인내하며 기다리며 싸우고 있는 거죠. 예, 결국엔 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안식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의 신앙 여정이 계속되어질 수 있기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수할 수 있기를, 또 오늘 하루도 그 연장선상 안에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하고 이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다시 돌이키게 하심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망을 다시 바라볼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가나안 땅에 결국에 약속하신 대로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끝까지 인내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에 꼭 들어가서 안식하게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기간이 분명히 짧지 않겠지만 그 기간 동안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결국에 잘 참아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나누는 말씀, 이어서 드리는 개인의 기도와 중보 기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